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전 세계 반도체가 멈춥니다. 일. 왜 대만이 중요한가? 세계 첨단 반도체의 구십 퍼센트 이상 대만 TSMC에서 생산. 이. 침공 시나리오. 중국 무력 통일 감행 시 대만 공장 파괴 오 정지. 미국, 일본, 유럽 전자산업 마비. 아이폰, 전기차, 전투기까지 멈춤. 삼. 미국의 대응 준비. 미국 TSMC 없으면 미국도 멈춘다. 애리조나에 공장 짓고 기술 이전 추진 중. 사. 하지만 대체 불가. TSMC 기술력 따라잡기엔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차이, 당장 전쟁 나면 세계 경제 쇼크. 결론. 대만은 그냥 섬이 아닙니다. 지구 경제의 전원 스위치. 다음은 미국은 왜 대만을 지키려는가? 구독하고 기다리세요.